대망의 2025 서머리그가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정말 흥미로운 경기가 있었는데요. 처음에는 필라델피아의 3pick으로 거론되었지만 5pick 유타의 지명을 받고 NBA 무대에 입성하게 된 악동 유망주 에이스 베일리와 3pick으로 필라델피아의 진짜 지명을 받은 VJ 엣지콤이 맞붙게 되었죠. 두 선수 모두 이번 드래프트에서 큰 주목을 받았지만 오늘 경기에선 전혀 다른 결과가 나왔습니다. 먼저 두 선수의 기록을 보면 엄청난 차이가 났는데요. 엣지콤은 28득점 10리바운드의 더블더블 활약을 보여줬고 경기 초반부터 매서운 공격력과 함께 정말 인상적이었던 것은 미드레인지 점퍼의 정확성이었습니다. 그리고 수비에서도 좋은 모습을 보여줬죠. 하지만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베일리의 데뷔전은 아쉬웠는데요. 처참한 야투율로 두 자릿수 득점도 올리지 못했습니다. 수비에서는 1스틸 1블록으로 괜찮았고 경기 결과는 유타가 가져가긴 했지만 엣지콤과의 동기 맞대결에서는 완패하고 말았네요. 엣지콤은 즉시 전력감으로서의 기대감을 상승시켜줬고 베일리는 기복 조절과 슈팅 개선이 과제로 남았습니다. 물론 아직 서머리그 첫 경기라는 점을 간과해선 안 되겠죠. 여러분들은 두 선수의 활약상 어떻게 보셨나요? 2024 NBA 드래프트 전체 12순위로 지명된 니콜라 토피치. 하지만 ACL 파열 부상으로 코트도 밟아보지 못하고 24-25 시즌을 통으로 쉬어야 했는데요. 그런데 오클라호마시티 썬더가 2025년 파이널 우승을 차지하며 토피치는 재활 치료를 하면서 우승을 하게 된 NBA 역사상 최초의 선수가 되기도 했죠. 그런 그가 오늘 열린 서머리그 데뷔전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줬을까요? 토피치는 오늘 총 26분을 뛰었고 14득점 4어시스트 2스틸의 꽤 임팩트 있는 활약을 보여줬습니다. 슛 selection이 좋았고 팀 공격을 풀어가는 감각도 빛났는데요. 꽤나 흥미로웠던 점은 몸빵이 상당히 좋았다는 것입니다. 약간 돈치치스럽게 몸으로 퉁퉁 치고 들어가며 골밑을 공략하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죠. 198cm의 좋은 신장을 잘 활용하는 느낌이었습니다. 부드러운 핸들링과 스무스한 움직임이 돋보였고 오늘 성공한 3점 2개 모두에서 죽은 볼을 처리하는 능력까지 보여줬는데요. 하지만 아쉬운 점도 분명히 존재했습니다. 바로 7개의 턴오버죠. 드리블 중 수비수의 압박에 밀리거나 너무 욕심을 낸 패스에서 발생했습니다. 아직은 첫 경기이니만큼 분명 더 좋아질 것이라 생각하는데 다만 우승팀인 썬더에서 과연 얼마만큼의 출전 시간을 할애받는지가 관건일 것 같네요. 결론적으로 오늘 토피치의 경기는 가능성의 무대였습니다. 득점력, 슈팅 감각, 그리고 부드러운 드리블 등 잠재력은 확실히 보여줬다는 평가네요. 하지만 NBA 수준의 수비 압박에서 벗어나는 능력, 턴오버 관리, 수비 전환 시의 의사결정은 조금 더 다듬어져야 할 포인트입니다. 농구팬 여러분들은 오늘 토피치의 활약 어떻게 보셨나요?